지난 2월 윤 전 대통령의 구속 취소가 결정되기 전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 국무위원들을 모아 윤 전 대통령의 구속을 취소해달라는 청원서를 법원에 제출하려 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탄핵소추로 직무가 정지된 법무부 장관이 내란 혐의를 받는 피의자의 구속을 취소해달라는 의견을 내려 한 겁니다. 김지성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지난 2월 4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갑자기 서울중앙지법에 구속을 취소해달라고 청구했습니다. 법률 대리인이자 40년 지기로 알려진 석동현 변호사는 탄핵 기각을 전제로 직무 복귀를 위해 구속 취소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시간만 공개를 하는 것이 법리상 맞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 분 단위까지 정확히 계산하기는 어렵지만 날수 기준으로 보면 1월 25일을 넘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
구속 취소 결정이 내려지기 전인 2월 26일 석 변호사가 당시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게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메시지를 연달아 보냅니다. 재판부에 윤 전 대통령의 구속 취소를 요청하는 청원서가 담긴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박성재 전 장관이 실제로 국무위원들을 상대로 구속 취소 청원서 제출을 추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석 변호사로부터 연락을 받은 같은 날 저녁, 유인촌 당시 문체부 장관이 국무위원들이 모인 걸로 추정되는 단체 대화방에 메시지를 남깁니다. 유 전 장관은 박성재 장관께서 대통령님의 구속을 풀어달라는 국무위원들의 탄원서를 재판부로 보내면 좋겠다는 의견을 주셨다며 보시고 의견을 달라고 말합니다. 박 전 장관은 당시 국회 탄핵소추로 직무가 정지된 상태였습니다. 내란 특검은 박 전 장관이 헌재 탄핵 심판 과정에서도 윤석열 전 대통령 측과 긴밀히 소통한 정황도 확인했습니다. 박성재 전 장관이 휴대전화에서 증인 홍장원에 대한 반대 신문 사항이라는 문서를 다운로드받은 사실을 파악했기 때문입니다. 특검은 박 전 장관이 윤 전 대통령 측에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에 대한 신문 사항을 미리 전달받고 이를 바탕으로 윤 전 대통령의 탄핵 심판 변론을 도운 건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은 박성재 전 장관에 대한 두 번째 구속심사 당시 이런 정황들을 제기했지만 법원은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내란 특검은 이번 주 박 전 장관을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길 계획입니다.
오늘 또 내란 특검이 박성재 불구속 기소를 했군요, 오늘. 네, 그러니까 이제 박성재가 이 불구속 기소됐다는 사실이 나는 너무너무 화가 나는데 박성재 관련해서 하나만 짧게 좀 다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3월 8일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사실상 불법적으로 풀어줬잖아요. 이것이 지귀연 혼자만의 기발한 발상으로 풀어준 것일까?
아.
저는 뭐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일단 뭐 표면적으로 책임이 있는 애가 지귀연이 있고 그리고 즉시항고 포기한 심우정이 있잖아요.
예. 음. 심우정.
그리고 그 윤석열 석방에 힘을 썼다고 하는 그 검찰 동우회 있잖아요.
있죠. 네.
예예.
네, 동우회 그 문자 다시 한번 좀 보고 갈까요?
자, 한상대 전 검찰총장이 이제 검찰 동우회장으로 있었는데 동호회 회원님들의 도움과 협조로 윤 대통령님께서 석방이 되셨습니다.
예.
윤 대통령 석방 청원에 동참해 주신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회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내 평안하시길 빕니다.
네.
야,
그러니까 전방위적인 힘이 다 들어갔다고 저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지귀연 배우에는 나는 조희대가 있다고 보고 조희대 배우에는 또 윤석열 라인이나 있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심우정 배우에는 박성재, 그리고 그 뒤에 뭐 윤석열 라인들이 있다고 이제 의심을 항상 해왔는데 새로운 사실이 조금 드러난 게 있습니다.
그쵸. 예.
윤석열이가 2월 4일에 생뚱맞게 구속 취소 청구를 합니다.
아.
그때 우리가 이 뉴스에 거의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예.
왜냐하면 <laughs> 내란 우두머리가 어떻게 구속이 취소돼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무도 관심 안 가졌어.
당연하지. 예예예.
이 구속 취소 청구에 대해서.
그렇죠.
그러고 나서 2월 19일에 윤석열의 최측근이자 윤석열의 변호인인 석동현이가 기자들 앞에서 이 구속 취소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도 귀 기울이지 않았어. 어차피 다 헛소리니까.
그렇죠.
음.
그때 그 장면 잠깐 보겠습니다.
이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시간만 공개를 하는 것이 법리상 맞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여기서 나와.
그러한 계산에서 볼 때에 시간 분 단위까지 정확히 계산하기는 어렵지만 날수 기준으로 보면 1월 25일을 넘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 피청구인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의 계산입니다.
이때 나와.
아, 저 때까지만 해도
나를 시간으로 계산한다는
그렇죠.
예.
개념이 이때 나와.
이때 나오죠.
근데 이거 귀 기울인 사람 없었지.
맞습니다.
왜냐면 헛소리니까.
헛소리구나. 네.
이거 헛소리니까 이거를 보면서 아예 헛소리구나 한 게 아니라 어차피 얘는 헛소리를 하는 사람이니까 관심을 안 가졌다고.
음. 맞아. 네.
그리고 논리상에서 보더라도 그러니까 법조인 입장에서 보면은 저 날을 시간으로 계산한다는 게 완전 실무에 안 맞는 말이거든요.
예예.
그러니까 법조문에.
법 조문에도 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말도 안 되는 주장, 뭐 가끔가다 마약범이나 절도범들이 허무맹랑한 주장들 가끔 하는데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법조인들도 이건 신경을 안 썼어요.
아.
그렇죠.
아, 근데 시간이 저때 나왔구나.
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계속 지금 뭐 움직이고 있었던 겁니다.
논리가. 예.
그러다가 2월 26일에 탄핵 소추로 당시 직무 정지가 돼 있었던 박성재가 유인촌 장관한테 윤석열의 구속 취소를 위해 탄원서를 넣으라고 지시를 했나 봐요.
예. 예.
그러자 유인촌이 국무위원들이 들어가 있는 텔레그램 방에다가 글을 씁니다.
어. 네.
자, 그때 유인촌이 어떤 글을 남기냐면요. 박성재 장관께서 대통령님 구속 풀어달라는 국무위원 탄원서를 재판부로 보내자는 의견을 주셨다. 보시고 의견 주세요라고 하면서 그 파일을 이 대화방에 올립니다.
와.
아.
근데 이때 박성재는요, 직무 정지 상태였습니다.
예.
직무정지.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큰 흐름으로 윤석열을 빼기 위해서 움직였던
그렇죠.
아, 맞네요.
거예요. 지귀연이 혼자 작품이 아니라는 거야.
그렇죠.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윤석열이가 석방되는 날 밤새서 그 변호인 접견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나갈 준비를 했다는 거잖아.
그렇죠.
어떻게 알았겠어, 윤석열이가.
그렇지, 그렇지.
저는 이제 검찰 동호회에서 보낸 문자 있잖아요.
예.
저도 받았거든요. 전직 검사니까.
너도 힘썼니?
아니, <laughs> 제가 그 문자를 딱 받았을 때 머리를 진짜 뒤통수를 세게 맞는 느낌을 받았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검찰 동호회장 자체가 전직 검찰총장이고 이 사람들은 전직 검찰총장들끼리 뭐 정기적으로 모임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네. 네네.
음.
이 사람들이 그냥 다 똘똘 뭉쳐가지고 움직였구나 이거.
그렇죠.
그렇게 볼 수밖에 없구나. 그렇게 해서 움직이고 심우정 항고를 포기하고
네.
아.
지귀연은 그쪽 라인으로 또 해가지고 엄청나게 압박을 가하고 이렇게 됐구나.
아.
와.
그러니까는 이게 날짜를 시간으로 계산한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이
그게 이제 나오는
네.
이게 먹히는구나.
거야. 그렇습니다.
근데 왜 나는 문자가 안 왔지? 희한하네.
여기저기서 다 버림받습니다.
아, 또 받고 싶으세요, 또? <laughs>
퇴임하시면은 그 뭐 신청서랑 날라오는데요 이거.
아니 그래서 내가 지금 검색을 해봤는데 검색을 해봐도 안 나오는데.
아, 없어요.
아니 저런 문자를 받은 기억이 없어서 희한하네. 왜 나한테 왜 기억이 없지 그러고 했는데.
근데 우리 의원님은 검사들 사이에서는 검사 취급 못 받아. 근데 비검사들 사이에서는 검사 취급 받아. 나쁜 상황은 다 접하고 있습니다.
예.
되게 억울한데 이거.
아, 요거는 좀 억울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가입 링크 보내드릴까요?
네.
<laughs>
아이씨. 아, 근데 이거 진짜 이 전방위적으로 움직였고 그 안에서 지귀연이는 자기의 역할을 수행했던 것 아닌가.
네네네.
그렇죠.
맞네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진짜 맞네요.
맞습니다.
얘기입니다.
예.
아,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나 이것들.
그래서 진짜 지귀연 판사의 그 핸드폰 그 수도 없이 바꾸는
아, 맞아요.
맞아.
너무 궁금한 거예요.
너무 궁금해.
누구로부터 연락을 받고 어떤 문자를 막 주고받았을까?
그렇겠지.
누구랑.
그럼 뭐, 그 지금 이 정황으로 보고 휴대전화 자꾸 없애고 한 거 보면은 우리가 악의적으로 의심할 수밖에
그러니까요.
네.
없잖아.
예.
네.
그러면 문자에 기현아, 요거는 저 시간으로 한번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
저 강력히 의심합니다. 예.
그 지귀연이 예? 에이, 그 말도 안 돼. 야, 그냥 그렇게 한번 가자.
아, 한번 밀고 가봐.
오케이, 오케이. 알았습니다.
<laughs> 자, 시간으로 풀어드립니다.
그것도 매우 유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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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이렇게 된 거 아닐까? 이거 대단히 합리적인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렇죠. 너무 궁금해요 지금 지귀연 판사
예.
네.
핸드폰.
그러니까 지귀연이가 자꾸만 윤석열 쪽 사람들에 대해서는 관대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렇죠. 예, 다 엮여 있으니까.
그리고 거기에 전 조희대 대법원장도
그렇습니다.
조희대.
그렇죠.
어떤 식으로든 연루가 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그 윤석열 풀어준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재명을 또 잡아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그 조희대 자기 역할을 또 했잖아.
네.
그렇지.
그리고 보면은 이제 그 연령대나 기수나 이런 걸로 봐도 동호회에 있는 그 전직 검찰총장들하고 조희대하고 맞거든요. 대충.
아. 아무튼 요거 아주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가만히 있어봐. 그 얘기 듣고 나니까 한상대 전 총장하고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연수원 동기 아닌가?
예.
한상대랑 조희대가 야,
조희대?
어?
잠깐만.
한상대
자 잠깐 다 조용.
요거 확인, 확인.
찾아보세요.
자, 다 조용.
조희대 대법원장이 13기인데,
예.
조희대 13기.
예, 가만히 있어. 한상대 총장이
한상대.
자, 밝혀냅니다.
몇 기인가?
자, 일단 조희대 13기고.
조희대 13기.
한상대 13기.
에?
13기 동기네.
동기.
한상대 13기. 나이 비슷하잖아요.
맞네.
와. 맞아?
맞아요. 13기 동기네, 연수원.
사법연수원 동기.
조희대 한상대 13기 동기.
약간 냄새 좀 나네요.
그리고 희한하게 현직 시절에 윤석열한테 한번 들이받쳤던 검찰 선배들이 윤석열한테 오히려 되게 호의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맞아. 그게 한상대잖아요.
예.
네, 한상대도 한번 들이받쳤었고, 근데 막 윤석열 도와주려고 하고, 그 조영곤 전 중앙지검장이라고 댓글 수사할 때 그 저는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습니다 할 때 면전에서 자기 검사장 들이받거든요, 윤석열이.
예. 그렇습니다. 네.
그때 막 울면서 이거 아니라고 막 했다가 쫓겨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도 결국에 그때 윤석열 탄원하고 하는데 막 이름 올리고 그랬어요. 이거 뭔가
조희대 한상대 13기 동기.
아, 13기 동기 사법연수원.
조희대 대답해.
아.
너지? 조희대 너 맞지? 너 한상대 전화 받았지? 조희대 얼굴 네모내가지고
다 알고 있다. 빨리 불어. <laughs> 아.
불어라. 이제 거의 지금 나 좁혀지고 있다.
예.
와, 한 것도 해내시네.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서 13기였던 것 같아서 확인해 보니까 맞네.
야, 저걸 또 어떻게 또
예리하시네.
야, 요걸 또 김용남 까방권 드리겠습니다.
와.
와, 까방권.
뭘 준다고?
어.
까방권이 뭐지?
그 이상한 얘기 하셔도 봐드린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 예.
아, 난 또
예.
까임 방지권.
뭐 돈이 되는 건 줄 알았더니.
예.
알겠습니다. 자, 요 한 건 했습니다.
야.
오늘 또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어제 MBC 보도를 보니까 지난 2월에 윤석열의 그 구속 취소, 물론 이것도 지귀연 판사가 한 건데요.
네.
그 결정이 되기 전에 국무위원들을 모아서 구속 취소 청원서를 제출하려고 했던 정황이 이게 파악이 된 겁니다. 그때 당시 박성재 전 장관은 탄핵돼서 직무 정지돼 있던 상황이었었는데 이런 내용이 나온 것이고, 석동현 변호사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윤석열의 친구로 알려져 있죠.
이 석동현 변호사가 보낸 메시지가 알려지게 된 건데 2월 26일이더라고요. 구속 취소를 요청하는 청원서를 메시지를 주고받았던 게 확인이 되고 문체부 그러니까 유인촌 전 장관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다른 국무위원들에게 저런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박성재 장관이 이런 걸 만들었다. 그러니까 보시고 의견을 달라. 이게 아마도 그 국무위원들 모여있는 어디 단톡방 같은데 보낸 것 같은데 이걸 영장 심사할 때 제출을 했다는 겁니다.
네, 특검이.
그런데도 기각이 됐다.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저는.
이게 직접 증거 <clears throat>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와 관련한, 왜냐하면 내란죄의 주요 임무 종사가 되기 위해서는 그 내란 당시에 어느 정도 협력을 했는지가 좀 방점이다 보니까 그 이후에 구속 취소라고 했던 거는 직접 증거라기보다는 그냥 간접 정황 증거.
예.
그러니까 이 내란과 관련한 우두머리의 어떤 무죄 석방을 좀 청원하는 부분에 관여했다는 걸 특검의 시각에서는 너도 관련돼 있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라고 보는 거고, 어떻게 보면 한 발 떨어져 봤을 때는 이게 그 내란의 어떤 공모성을 입증하는 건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라서 법적 평가가 좀 갈린 것 같고, 그런 걸 떠나서 대단히 부적절하죠. 법무부 장관이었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직무가 정지돼 있었어도.
아니, 근데 이게 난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영장 심사에 이 내용이 제출이 됐는데 저런 사람에게 증거인멸 우려도 없고 도주 우려도 없고 그 위법성을 다툴 여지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위법성을 인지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같은 그 국무위원인 이상민하고 비교해 보면은 이상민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훨씬 더 구체적인 역할들을 했죠.
그렇죠.
예.
구체적인 역할을 했고 이상민도 뭐 단전단수하고 뭐 언론사 다 통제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이 사람도 이른바 이 교도소 그 수감 인원도 확인해보고 다양한 것들을 이제 해외 도망갈 수 있는 이런 것들도 확인해보고 다양한 이제 계엄 후의 절차들을 불법적인 것들을 확인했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서는 이상민보다도 더 주도적 역할을 한 거예요.
그 참 이야기.
근데 구속이 안 된다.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아무튼 불구속 기소로 재판에는 넘겨졌습니다. 이 재판들이 또 진행되는 과정을 봐야 되는 지난한 시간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